어, 피적분 함수가 자, 이러한 제곱식의 연결관계로 구성되어 있을 때 어, 사용하는 어, 적분법입니다. 어, 적분이 얼마나 까다로운지요. 이러한 형태가 우리가 아, 적분이 간신히 된다, 이렇게 된다라고 한다 하더라도 세제곱만 되더라도요, 이건 적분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워지는 구조가 되어버립니다. 자, 그래서 적분이라는 것은 딱딱 구조가 들어맞는 구조만 어, 우리가 적분을 할 수 있는 것인데, 자, 이 경우를 한번 살펴보죠. 자, 이렇게 뺄셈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은 자, 사인이나 코사인으로 어, 치환을 해주는 게 좋다. 지금 우리는 어, 사인에 대한 것으로 치환하는 것을 어, 익숙해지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덧셈인 경우에는 탄젠트. 자, 그렇게 하는 목적이 뭐냐 하니까 어, 눈치가 채워지죠. 이것을 대입하게 되면 어, x 자리에다가요. 자, 그럼 a 음, 제곱 코사인 어, 제곱 세타가 되어지니까 또, 또 여기서는요, 넣어보면요, 음, 시컨트 제곱 세타하고 연결이 되어지지요. 자, 그래서 어, 이 두 가지 방법을 우리는 사용하게 될 겁니다. 자, 특별히 구간을 이렇게 잡아놓은 이유는 자, 일 대일 대응이 되어지는 구간에서 어, 우리가는 어, 적분의 대상으로 어, 생각을 할, 치환의 대상으로 생각을 할 겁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형태요. 어떻게 한다고요? 내가 일을요. 그러면 a 제곱이 되어지니까 a는 일에 해당하겠죠? 자, 그럼 x 대신에 뭘 넣겠다는 이야기입니까? 일 곱하기 사인 세타를 어, 치환의 대상으로 삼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음, 언뜻 보기에는 앞서 우리가 봤던 치환 형태를 가지고서는요, 무엇을 치환의 대상인지가 도저히 눈에 들어오지가 않는데, 자, 이 경우는요, x를 어, 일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치환의 대상으로 삼아주겠다. 치환의 대상을 찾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었죠. 자, 그리고 이렇게요. 자, 특별히 세타의 범위는 자, 왜 잡아주었냐면요. 어, 이, 이게 x의 값이죠. x가 영이 되어지기 위해서 세타는 영이어야 하고, x가 일이 되어지기 위해서는 이분의 파이가 되었어야 되기 때문에 자, 이러한 어, 구간을 잡아주었네요. 자, 그럼 치환을 하려고 할 때 우리는 자, 이것을 양쪽에다가 이거는 음, x에 대해서 미분을 해주고, 자, 이거는 어, 세타에 대해서 미분을 해주고, 이렇게 두어 놓을 수가 있죠. 자, 그래 놓고서 이것을 우리는 적분을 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우리는 세타에 대한 식으로 지금 나타내기를 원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음, 여기 영 대신에요. 그쵸? 세타에 대해서 나타내려니까 이제 영 대신에요. 세타 입장에서 영 어, 그대로 쓰면 되네, 이거는요. 근데 x가 일이 되기 위해서 세타는 얼마가 되어줘야 된다고요? 이분의 파이. 그래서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를 세타에 대한 어, 적분으로 우리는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그럼 어떻게 되어집니까? 일 마이너스 x 대신에요, 사인을 쓰기로 했었으니까, 그리고 dx 대신에요, 이것을 쓰기로 우리가 조금 전에 예, 약속을 했죠. 자, 그래서 코사인 세타의 d세타 이렇게 적어주면 어 뭔가 빠졌네 이거요. 어, 그쵸? 사인 세타라고 적어야 되죠. 자, 이렇게 놓고서 이제 계산을 하려고 합니다. 그쵸? 이제 계산이 좀 잘 되어지나 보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러한 치환법을 사용했는데, 자, 그러면 이것은 얼마가 되어집니까? 사인 세타. 이 범위에서 그냥 바로 절대가 필요 없죠? 어, 아, 코사인 제곱 세타니까 코사인 세타. 그리고 두 개를 어, 결합해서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네요. 자, 이것은 우리가 삼각함수 어, 적분에서 우리가 어, 배웠었죠. 어떻게 했었습니까? 어, 변화를 주었었는데 이분의 일요. 그쵸? 어, 반각 공식 이렇게 하면서 어, 우리는 적분의 대상으로 사용했습니다. 자, 일 플러스 어, 코사인 이 세타 이와 같이 말이에요. 자, 그리고 d세타. 이제 이제 적분할 수 있는 모든 준비가 다 되어진 거죠. 자, 그래서 어, 이분의 일에다가요 적분되어지기를 세타. 어, 그리고 플러스 이분의 일에다가요 어, 사인 이 세타 가 되어졌고 그것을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적용했습니다. 자, 이해가 좀 되네요. 자, 이래 놓고, 자, 이제 계산만 하면 되는 거니까요. 열심히 계산해 보면 이분의 파이를 넣어주면요, 나오고 영인가요? 이래 되면요, 영을 넣으면 다 영이고, 그럼 이분의 파이 넣을 때만 값이 있는 것이군요. 그러면 얼마요? 사분의 파이라고 적분이 계산이 되어졌습니다. 자, 그래 놓고요. 음, 그 밑에 끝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덧셈 구조로 되어 있을 때는요, 어, 탄젠트로 우리가 치환한다라 했는데, 자, x 대신에요, 음, 이것이 이의 제곱인 것이지요. 자, 그래서, 음, 탄젠트로 일단, 어, 우리가 치환을 하려 하는데, 어, 이를 앞에다 아, 내세워주고요. 이에다가, 어, 탄젠트 세타, 이렇게 써줘야지 된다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어, 적분 구간은요, 자, x 입장에서 영에서 이까지지만, 탄젠트 입장, 세타 입장에서는요, 어떻게 됩니까? 세타가 영일 때, 그쵸? 음, 세타가 영일 때, 어, x가 영이 되어지죠? 그리고, 어, x가 이가 되어지려면 세타는요, 사분의 파이가 아, 되어져야 되지요? 그래서 이러한 범위로서 우리는 치환을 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요, 양쪽에 미분을 함으로써 우리는 저 시작을 해볼 건데, 자, 이에다가 시컨트 어, 제곱 세타, 그리고 d세타가 아, 되어졌네요. 자, 그리고 어, 자, 이 간격이 좀 너무 떨어졌네요. 자, 이렇게 한번 조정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대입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자, 영에서부터 자, 이를 어, 만들게 되는 것은 자, 세타가 사분의 파일 테니까, 자, 그리고 일 어, 나누기 어, 사. 그러니까 뭐죠? x 대신에요, 이것을 여기다 집어넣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사 탄젠트 제곱 세타가 되어지지요. 탄젠트 제곱 세타. 자, 플러스 사가 되어졌나요? 그리고 dx 대신에는요, 이에 어, 시컨트 제곱 세타. 어, 간격이 조금 좁죠. 어, 여기를 조금 이동시켜 놓아 봅시다. 여기도 이동시켜야 되겠나요? 이렇게. 자, 그리고는 dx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이제 눈에 들어옵니까? 뭔가가요?
자, 이 부분이요. 이 부분이요. 어, 뭘로 바뀌어집니까? 시컨 제곱으로 바뀌어지는 거 알겠습니까? 자, 그게 눈에 들어와야 되는데 영에서 음, 사분의 파이였었고 사에다가 어, 탄젠트 한 번 더 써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분의 일요. 그리고 이에다가 어, 시컨트 제곱 세타의 d세타가 된 거죠. 자, 그럼 이것이 시컨 제곱이니까요. 자, 위에 있는 식과 이렇게 약분되어 없어지고요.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계산이 상당히 간단해져 버렸죠. 자, 그러면 음, 어떻게 되면 바로 그냥 적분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이분의 일이니까요. 어떻게 됩니까? 적분하면 이분의 일 세타가 아, 되어지겠죠? 그리고 영에서부터 사분의 파이가 아, 되어져서 얼마입니까? 어, 팔분의 파이라고 써주면 정답까지 이르렀습니다.